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이주원입니다. 이제 오늘은 승모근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승모근에 대해서 다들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 게, 이 승모근이 내가 발달이 돼서 내 승모근이 되게 튀어나와 보인다 라고 생각을 다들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완전히 이 반대입니다. 내 승모근이 약하기 때문에 어깨뼈가 내려가서 승모근이 부각돼 보이는 거예요. 우선 승모근의 역할이 견봉이라고 하는 이 어깨뼈 그리고 팔뼈를 들고 있고 상체 자체를 전반적으로 들고 있는데, 이렇게 좀 옷걸이 어깨라고 하죠. 어깨가 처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옷걸이. 사진으로 보시면 지금 아시겠지만 옷걸이 어깨인 경우에 승모근이 굉장히 부각돼 보여요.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수영선수 하면 어깨가 떠오르잖아요. 직각 어깨에 넓은. 그래서 수영선수의 이 승모근은 굉장히 발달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뼈 자체를 원 위치보다도 더 들고 있어서 우리가 봤을 때 시각적으로 더 넓어 보이고 강인해 보이는 이런 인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 자체부터 완전히 이 다른 지금 생각이 다들 박혀 있죠. 승모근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내 승모근이 튀어나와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완전 반대입니다. 내 승모근이 많이 튀어나와 보인다면 분명히 어깨뼈 위치를 보면 어깨뼈가 많이 끌려 내려갔을 거예요. 그럼 이 어깨뼈를 다시 원래 위치로 올려서 승모근이 상대적으로 덜 보이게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래서 승모근이 내가 많이 부각돼 보이면 승모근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승모근이 많이 이렇게 보일 때 뭐 이렇게 안마나 마사지 같은 걸 뭐 받는다거나 승모근 주사를 맞게 되죠. 그럼 이 행위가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면, 승모근이 약하다는 거는 이완이 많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끌려 내려갔다는 건데, 우리가 마사지나 안마나 보톡스 같은 경우는, 보톡스는 특히 근육을 없애는 거죠. 근육이 움직이지 못하게. 안마나 마사지는 이제 이완을 많이 행위를 시키잖아요. 수축되거나 뭉친 부위를. 근데 승모근이 부각되신 분들은 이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이완이 많이 돼 있어서. 근데 여기다가 이 애를 이제 죽으라고 더 때리는 행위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얘는 지금 약해서 끌려 내려가 있는데 안마나 마사지를 하거나 보톡스를 맞는다는 건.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행위고요. 미적으로나 구조적으로나 이 직각 어깨가 다 좋은 걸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옷걸이 어깨 또는 승모근이 많이 이렇게 뭐 보인다, 이런 어깨인 분들은 당연히 미적으로 봤을 때 안 좋겠죠. 근데 구조적으로도 신체 기능적으로도 별로 좋지 않은 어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승모근을 강화하는 운동은 이제 어떤 것이 있냐, shrug를 하는 이렇게 으쓱하는 운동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shrug를 하실 때 머리 위로 overhead shrug를 하시면 더 좋아요. 바는 정수리 위에 위치하게 해주시고 팔을 쭉 펴고 그대로 바가 최대한 그냥 수직에서 수직으로 오시게끔.
근데 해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머리 위로 했을 때 이 팔이 굽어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내 승모근이 약해서 그래요. 그래서 계속 팔을 펴고 이 상태에서 으쓱이 되게끔 많이 좀 운동을 하시면 그때쯤 아마 이제 어깨 자체도 많이 올라와 있을 거고 승모근도 좋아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승모근은 내가 발달이 돼서 나와 보이는 게 아니고 내 승모근이 약하기 때문에 어깨뼈가 끌려 내려가서 승모근이 많이 보이는 거다. 그래서 승모근 운동은 누구한테나 정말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승모근 운동이 필요 없- 없는 사람은 수영선수 같은 어깨를 가진 사람이거나 수영선수 뿐이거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이제 분들은 승모근 운동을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승모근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